안녕하세요, 리뷰팁입니다. 오늘은 노브랜드 제품들 중에 인기 많은 베스트 추천템 열한 가지를 소개해드릴 테니 노브랜드 방문하시기 전에 꼭 영상 확인해보세요. 처음 소개할 제품은 타코야끼입니다. 총 육백오십 그램이 들어있는 제품이고 쫄깃한 문어가 가득한 타코야끼로 노브랜드에서 정말 유명한 제품이에요. 냉동으로 보관하는 제품으로 실제 중량이 제공 중량보다는 높았습니다. 봉지를 뜯어보면 동글동글한 타코야끼들이 서른 개 정도 들어있고 타코야끼 소스도 한 개가 같이 들어있어요. 조리 방법은 전자레인지와 후라이팬, 에어프라이어로 조리할 수 있고 에어프라이어에 백팔십 도에 십 분 정도 돌려줬더니 말랑말랑하니 겉은 타지도 않고 잘 구워졌습니다. 밖에서 사 먹으면 가격도 비싼데 간편하게 집에서 구워 먹을 수 있어서 정말 좋은 것 같습니다. 내용물을 보면 문어가 생각보다 많이 들어있고 밖에서 파는 것보다 속이 잘 익어서 정말 맛있습니다. 타코야끼 소스가 하나만 들어있는 건 약간 아쉽지만 너무 맛있어서 강력 추천드립니다. 이번에 소개할 제품은 매콤한 치킨봉입니다. 이 제품도 가성비도 좋고 인기가 많은 제품이에요. 중량은 팔백 그램이고 후라이팬, 오븐, 에어프라이어 조리가 가능합니다. 치킨봉을 뜯어보니 생각보다 두껍게 튀김옷이 입혀져 있고 총 열네 개의 치킨봉이 들어있어요. 저는 에어프라이어에 바로 넣어서 조리했는데 이백 도로 총 십사 분 정도를 돌렸더니 적당했습니다. 먹어보면 겉에 튀김옷의 맛도 괜찮고 속에 치킨도 촉촉하니 맛있었어요. 매콤한 편이라서 느끼하지도 않고 술안주로 딱입니다. 가성비도 좋고 맛도 좋아서 괜찮은 제품이라 추천드립니다. 이번에 소개할 제품은 매운 꼬치어묵입니다. 하얀 국물의 꼬치어묵이 맛있어서 이번엔 매운 꼬치어묵을 구입했어요. 이 제품도 총 열네 개의 꼬치어묵과 어묵탕용 육수 두 개가 들어있어서 간편하게 조리해서 먹기 좋습니다. 조리 방법은 꼬치 일곱 개 기준으로 자세하게 적혀있는데 우선 냄비에 설명서대로 물을 받아서 매운 어묵탕용 육수를 넣고 끓여주세요. 넓은 냄비에 조리하면 편한데 넓은 냄비가 없어서 저는 일반 냄비에 끓였습니다. 육수가 끓기 시작하면 꼬치어묵을 넣고 오 분 정도 끓여주세요. 파나 청양고추를 넣어줘도 좋고 저는 만두를 넣어줬습니다. 어묵은 쫄깃한 게 식감이 좋았고 국물 맛도 적당하게 매콤합니다. 매운 꼬치어묵도 괜찮지만 개인적으로는 길거리에서 파는 맛이 나는 일반 꼬치어묵을 추천드립니다. 이번에 소개할 제품은 매콤 낙지볶음밥입니다. 간편하게 먹을 수 있는 간편식품으로 가성비가 좋은 식품이에요. 중량은 총 일 킬로그램으로 봉지를 뜯어보면 이백오십 그램씩 개별 포장된 네 개의 볶음밥이 들어있습니다. 먹을 때는 전자레인지에 조리하거나 프라이팬으로 간편하게 조리해서 먹는 식품이에요. 저는 간편하게 전자레인지 용기에 옮겨 담아서 사 분 정도 돌렸습니다. 다른 것 할 거 없이 간편해서 정말 조리해서 먹기 편합니다. 계란 프라이도 만들고 예쁘게 담아주니 꼭 파는 것 같았어요. 먹어보면 중간중간 낙지도 꽤 많이 들어있고 맛도 매콤하니 괜찮습니다. 참고로 전자레인지에 돌려주니 약간 밥이 지른 느낌이어서 프라이팬에 볶아서 먹으면 더 괜찮을 것 같습니다. 이번에 소개할 제품은 숯불 데리야끼 양념 닭꼬치입니다. 집에서 간단하게 조리해 먹을 수 있는 숯불향이 나는 양념 닭꼬치예요. 데리야끼 양념이 듬뿍 묻어 있어서 밥이랑 먹기 너무 좋은 식품입니다. 구성은 스무 개의 양념 닭꼬치가 들어있고 닭다리살로 만들었다고 합니다.
조리는 해동 없이 전자레인지에 이 분에서 삼 분 정도 돌려주거나 후라이팬에 바로 올려서 간편하게 조리해서 드시면 됩니다. 전자레인지에 직접 조리해보니 삼 분 정도면 간편하게 조리가 되고 촉촉하니 정말 맛있어 보였어요. 직접 먹어보니 숯불향도 나면서 정말 부드럽고 촉촉해서 맛있습니다. 에어프라이어에서도 조리해봤는데 양념이 흐르지 않고 더 구워진 듯한 맛을 느끼시려면 이렇게 조리해도 괜찮은 것 같습니다. 참고로 데리야끼 양념이 많아서 그냥 먹기엔 양념 맛이 강할 수 있으니 꼭 밥이랑 같이 드세요. 정말 맛있습니다. 이번에 소개할 제품은 카라멜 러스크입니다. 인기가 많아서 먹어봤는데 식감도 좋고 중독성 있는 과자였어요. 중량은 백삼십 그램으로 많이 들어있진 않아서 중량 대비해서 그렇게 저렴한 가격은 아니에요. 식빵을 네모나게 잘라서 바삭하게 구운 느낌이고 봉지에서 카라멜의 달달한 향이 납니다. 바삭함보다 조금 더 단단한 식감이고 많이 달지 않고 적당합니다. 뭔가 씹히는 식감과 적당한 단맛이 좋아서 계속 들어가는 맛이에요. 단점은 양이 많은 편이 아니어서 먹다 보면 과자가 금방 사라지는 게 단점입니다. 이번에 소개할 제품은 내맘대로 짜장라면입니다. 짜장라면을 두 가지의 맛으로 즐길 수 있는 간편하게 먹을 수 있는 컵라면이에요. 컵라면 용기를 뜯어보면 두 가지의 스프가 들어있는데 빨간색 스프로 맵기를 조절할 수 있습니다. 먼저 뜨거운 물을 붓고 사 분 삼십 초 정도를 기다려주세요. 시간이 되면 위쪽에 구멍 세 개를 뚫어서 물을 버려주세요. 그리고 먼저 짜장 스프를 넣어서 비벼주세요. 이렇게 먹으면 기존의 기본 짜장라면의 맛을 즐길 수 있습니다. 그리고 빨간 스프를 넣어서 비벼보세요. 그럼 매콤하고 맛있는 짜장라면의 맛을 즐길 수 있습니다. 매콤한 짜장라면을 원하시는 분들이 사드시면 괜찮은 라면이라 추천드립니다. 이번에 소개할 제품은 데일리 머스타드 소스입니다. 달콤한 벌꿀과 알싸한 겨자씨가 들어간 맛있는 머스타드 소스예요. 중량은 삼백삼십오 그램으로 적당한 양이고 가격도 저렴한 편입니다. 소스만 먹어보면 약간 달달하고 피클도 들어가서 약간의 새콤한 맛도 느껴집니다. 집에서 토스트를 자주 해먹는 편인데 그때마다 머스타드 소스는 필수인데요. 빵 위에 치즈, 야채와 계란을 구워서 올려주고 설탕을 뿌린 후에 소스를 듬뿍 뿌려보세요. 이렇게 만든 후에 잘라서 에어프라이어에 구워주면 맛있는 토스트가 됩니다. 각종 튀김이나 삼겹살을 구워 먹을 때도 소스를 찍어서 드셔보세요. 느끼함도 잡아주고 정말 맛있습니다. 보관할 때는 뚜껑이 아래로 가게 보관할 수 있어서 마지막까지 알뜰하게 사용할 수 있으니 꼭 한번 구입해서 드셔보세요. 이번에 소개할 제품은 별미 총각김치입니다. 자주 먹지 못해도 가끔 사먹으면 정말 별미인 총각김치예요. 일 점 오 킬로그램이 들어있는 제품이고 호주산 천일염을 제외한 모든 재료들이 국내산으로 만들어진 식품이에요. 내용물을 꺼내보면 이중으로 꼼꼼하게 포장이 되어 있습니다. 총각김치를 용기에 옮겨서 담아봤는데 딱 한 통이 나왔어요. 총각무는 길쭉길쭉하니 모양도 예쁘고 좋았습니다. 국물도 촉촉하니 많이 들어있고 총각무와 줄기 부분이 잘 섞여서 들어있어요. 총각무는 아삭하고 적당히 잘 익은 상태여서 바로 먹기도 좋았습니다. 특히 고기랑 같이 먹으면 정말 맛있고 밥 반찬으로도 괜찮으니 꼭 한번 드셔보세요. 이번에 소개할 제품은 완면각 짬뽕입니다. 은근히 사람들에게 인기가 많은 컵라면이에요. 조리 방법은 용기 안에 들어있는 완면각 액체 스프를 바로 짜서 넣어주세요. 끓는 물을 용기 안에 있는 표시선까지 부은 다음 사 분 정도 기다려주면 됩니다. 사 분 후에 열어보니 불향이 약간 올라오면서 그럴듯한 짬뽕향이 납니다. 건더기도 많이 들어있고 면도 탱글탱글한 게 매콤하니 국물 맛도 좋았어요. 국물에서도 불향이 약간 느껴지고 짬뽕라면 맛을 잘 살린 것 같아서 추천드립니다.
이번에 소개할 제품은 코코넛 로쉐입니다. 고급스러운 느낌의 쿠키 같은 과자예요. 노브랜드에서 인기가 많은 과자이고 가격 대비 가성비가 좋은 제품입니다. 중량은 이백삼십팔 그램이고 사이즈가 크진 않지만 서른 개가 넘는 개별 포장된 과자가 들어있어요. 식감은 바사삭 부서지는 느낌이고 코코넛도 씹혀서 너무 좋습니다. 맛은 버터맛이 싹 느껴지고 코코넛 맛도 느껴지는 많이 달지 않은 쿠키를 먹는 느낌이에요. 사이즈가 작아서 하나씩 간식으로 먹기 괜찮고 코코넛 맛의 디저트를 좋아하는 분들은 꼭 사드시길 추천드려요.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 노브랜드 가실 때 영상이 도움이 되셨으면 좋겠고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